백 개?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니까 그, 아, 니케가 훨씬 내 취향이긴 해. 아, 젠존제는 좀 애들이 다 빈약해. 아, 너무 빈약해. 삐쩍 말랐어 그냥. 말라깽이야. 아, 이제 어제 그 자고 일어나니까 내 통장에서 삼십이만 원이 빠져나가 있었어요. 내 꿈이 아니었어. 씨발 현실이었어 지금. 그래서 아무튼 지금 삼십이만 원을 썼는데 어 지금 전용 무기가 없다. 어, 이거는 내가 이제 아주 비효율적으로 지금 현질을 했다는 거야. 자, 봐봐. 일단 상점을 내가 열었어. 그리고 이런 데는 어싱거리지도 않고 모노크롬 구매를 들어가서 이 아래를 그냥 싹 샀어요. 그리고 그걸로 그냥 뽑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니케로 따지면은 절대 해서는 안 될 행위인데, 아, 젠존제는 괜찮다고 하더라고. 어. 그래서 깡트럭으로 박아가지고 일단 미야비를 천장을 쳤어. 그래, 그렇게 된 거야. 근데 이제 천장을 쳤기 때문에 이, 이게 전용 무기지? 어, 이거는 이제 금방 나올 것이다. 어, 그게 내, 내, 내 생각이야. 어, 이거는 이제 금방 나올 것 같다. 미야비는 천장 쳤으니까 무기는 금방 나온다. 자, 스타트. 아, 내가 미야비 천장을 쳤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 어! S! 뭐야, S 뭐야, 뭐야, S, S 보인다 방금? 픽돌 없지? 아, 픽돌 이십오 퍼센트라고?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니야, 절대 그럴 리가 없어. 음, 절대, 절대로 그럴 리 없어. 음, 아니야, 아니야. 픽돌이 나올 수가 없어요! 선생님! 나왔잖아! 미야비 천장을 쳤기 때문에? 아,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어. 결제 태도가 중요하다 이거야. 아, 님들아, 아니, 내 말을 들어봐. 피규어를 사도 요즘 내 맘에 드는 피규어 살려면 기본이 삼십이야. 선생님들, 선생님들 제 말 잘 들으세요. 아니, 여기 피규어는 말도 해. 씨발 움직여 지금. 어? 싸움도 함. 어? 이게 해자가 아니면 뭐냐는 거야. 기다릴 필요도 없어. 바로 나와. 아, 그리고 나 뽑는 과정에서 개형 나왔어요.
귀하를 위하겠습니다.
아, 개형이 그렇게 좋다며. 아니, 근데 이 게임 졸라 무서운 게, 아, 나 스킬 설명 보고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어. 미야비. 아, 존나 무슨 문, 문학이던데? 특수 스킬이 적에게 서리 피해를 줄시 빙염을 부착합니다. 아, 뭔 소리야 이게. 빙염을 서리 이상 <laughs> 축적질. 여기서 이거 쓰면,
끝이다. 용서는 없어. 야, 야.
아, 이해 못했어. 아, 근데 상관없을 것 같아. 솔직히 이 게임 대충 해도 되죠?
이 길에서 나아갈 것이다.
<laughs>
야!
아, 근데 나 이거 스킬 쓰기 귀찮지? 그냥 지들이 알아서 자동 사냥하면 안 돼요?
어?
너무나 귀찮은데?
어?
근데 이게 이 게임이 좋은 게 뭐냐면 무지성으로 해도 뭔가 게임을 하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야. <laughs> 아, 스토리는 처음부터 봐야지.
아, 아니 다 스킵했어. <laughs> 아, 왜 재밌네. 웹툰 같고 좋네. 어?
결국 죽음을 선택한.
<laughs>
아저씨 상대는 우리가 한다.
니케보단 재밌다고? 죽을래? <laughs>
내가 할게.
서두르지 마! 모두 줄 테니까!
다다다다다다다. 에이, 이분 액션 게임 왜 이렇게 잘함? 막 누르는 건데요? <laughs> 막, 막 누르는 건데?
계속 공격할 거야? 금고를 찾아서 가져오는 거지.
아니, 나 저 니콜 가슴에 점 있잖아.
외부에선 공동 내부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
아, 되게 인상적인 부분인데.
공동 내부 지원과 안내는 너희만 믿는다.
아, 나 저 가슴이 점이 너무 커가지고, 어, 자꾸 눈에 밟혀. 아, 나 저렇게 가슴에 큰 점 있는 캐릭터 처음이야. <laughs> 보통 매력점은 저렇게 크지는 않잖아.
그렇게 쉽게 알려줄까봐?
점에 털 자랐을 듯? 아, 그러니까 저렇게 큰 점이면은 털 한 가닥 이렇게 자라나 있을 수 있어. 주기적으로 그걸 뽑고 있는 거지. 아, 털 뽑는 거 깜빡했다 이러면서 이제 털 뽑는 거 깜빡한 니콜. 아, 털 뽑는 거 깜빡한 니콜. 니콜! 어? 어떻게 된 거야, 니콜? 빨리 뽑아, 니콜! 뭐야? 아, 아 죽는다고.
니콜이 의뢰비를 깎아서 화난 게 아니었군요.
그래서 내가 이제 생각을 좀 더 해봤는데, 이건 어때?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음. <clears throat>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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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선 하나였어요. 그냥 직선 하나일 뿐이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잠깐만요. 경고음은 활성화 반응을 의미해요. 두 번은 뚜렷한 반응을, 세 번은 강렬한 반응을, 네 번은...
큰 거 오나? 아, 의학님 감사합니다.
말도 안 돼.
구독 감사합니다.
저, 저건... 저게 무슨...
오, 뭐야.
조심하세요! 젠장, 왜 하필이면...
가슴. 가능? 아무튼 뭔가 보스급 에테르 괴물인가 보네. 어, 미야비다. 미야비가 나오네. 아, 근데 미야비가 원래 이렇게 스토리 초반에 나오는 애였어요? 오. 와. 오, 졸라 잘 싸워. 야. 혼자서 다 잡네. 얘도, 얘도 잡아?
도망가? 근데 뭐 그냥 과장 혼자 다 해먹겠는데?
과장님을 찾았어요.
나머지 애들은 뭐 응원하는 거야?
저쪽이요.
<laughs> 아, 이거 테레비야 이거? 잠깐만. 뭐야 이게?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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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똑같이 가는 거야. 아, 오른쪽이. 아니 씨발 어떡하지? 일단 이렇게 가는 게 맞나? 이래야지 버튼을 활성화하고 다시 돌아가나 이렇게? 뭐야, 뭔가 잘못됐어. 뭐, 뭐, 뭐지? 뭐 어떻게 해, 해야 되지? 먹을 수 있음? 굳이 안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다 먹으면 기분이 좋아요? 아, 안 먹어, 안 먹어. 아, 이게 무슨 짓거리야 이게. 어? 진짜 바보임? 진짜 바보임? 이놈의 새끼들. 아, 그만해. <laughs> 젠장 그만해. 백남준 멈춰. <laughs> 백남준 멈춰. 아니야. 아니 근데 아 솔직히 젠존제 애들을 너무 다 껴입어가지고.
언제 그 둘을 또 만날지 모르니 만일을 대비해 피아스의 시각 기록을.
아 그니까 젠존제가 내가 이제 메인이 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 껴입음. 신데렐라나 메이든 같이 든든한 친구가 별로 없음. 두 가지 이유가 이제 메인이 될 수 없는 이유야. 라스트 오리진 하죠. <laughs> 응? 아, 이해했어. 아 근데 잠깐만, 나 지금 눈치챈 건데 씨발 손잡이가 왜 있어 지금? 아 이거 뭐야? 아 그니까 여기 그니까 손잡이가 왜 있어 여기 지금? 아 rowing machine이야? <laughs> Rowing machine. 아, 아 인간형 rowing machine이야? 주연 rowing machine 모드 딱 하면은 이제 어? 딱 엎드려 뻗쳐 해가지고 이제 주연 딱 여기 붙잡 엉덩이 위에 저 손잡이 붙잡고 이제 rowing machine 어 이거 <laughs> 전화 이거 <laughs> rowing machine.
그 제가 제대로 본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엉덩이에 바, 모핑 있는 거 맞아요?
보안 시설이 정상적으로 돌아왔어요.
아, 그니까 이게 주연이 이 허벅지와 엉덩이의 이 흔들림이 약간 감동적이네.
시스템이 자동으로 재부팅된 건가? 마음에 걸리는데. 선배, 아니에요.
여기 사람들이 왜 주연 주연 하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아.
그래, 우선 도주한 범인부터 잡아야지.
이 무브먼트가 another class네. 아, 내가 니어 오토마타나 이제 스텔라 블레이드 말고는 거의 못 본 것 같거든? 아, 뭔가 그래서 감동인 것 같아. 어, 와이즈. 아, 근데 그 와이즈 진짜 변태예요? 누가 와이즈 변태라던데? 이거 아닌 척하면서 사실 졸라 변태라던데 이거. 어? 아, 진짜예요? 아, 이거 와, 이거 이거 벨 이제 이 비디오 가게 나가면은 와이즈 여기 소파에가 갑자기, 응? 소파에 얼굴 푹 하면서 이제 하고 이제 어? 음 한다고 어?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 근데 어, 농담이죠. 어, 그럴 리가 없죠. 와이즈가 와이즈가 그럴 리가 없지. 그런 놈일 리가 없지. 그쵸? <laughs> 아까 그 아까 이제 대사 중에 그런 거 있거든. 소파가 움푹해졌어. 어, 너무 많이 앉아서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어. 어, 그 소파가 왜 움푹해졌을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방금 받은 보고서에 의아한 점이 좀 있...
그 여러분, 소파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아마 이런 이런 구조일 거예요. 그러면은 이 코를 박았을 때 이 와이지가 어?
카를로 모로는 전에 이엠피 런처 사건을 일으킨 범인이잖아.
이제 공간이 이제 있, 있다는 거지.
벨, 주연 씨와 천 근처로 가서 상황을 들어보자.
이 소파에 이렇게. 그렇게 이제 공간을 확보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어, 물론 이제 숨을 참아야겠지만. 아, 그니까 어?
얼마 전에 사전 답사한 위치잖아요.
아니, 와이지가 어?
대체 어떤 점이 이상하다는 거죠?
발견된 몬스터 기억나?
이게 벨이 앉았던 소파야. 벨, 오늘 하루도 화이팅. 그래서 벨이 이제 어, 오빠 나 오늘 갔다 올게 어, 이러고 이제 가, 나가면은 응? 와이지 이렇게 앉아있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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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거 털. 응? <clears throat> 아, 머리카락, 머리카락. 어, 머리카락. 그럴 리가 없잖아, 와이지가. 와이지가 그럴 리가 없지. 아니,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니? 아, 전 와이지가 절대로 그럴 리 없다고 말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그, 그런 짓은 절대 할 리가 없다는 걸 설명한 거예요. 저는 와이지가 절대 그럴 리 없다는 거를 얘기한 것 뿐입니다. 아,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카락. 아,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카락.
보고를 올린다 해도 증거가 없는 이상 치안국에선 곧바로 현장에 사람을 보내지 않고 규정에 따라 원격 분석부터 하겠지.
아, 이건 내 노란색이야. 일리가 없잖아요. 어? 이럴 리가 없다고, 절대로 와이지는. 이럴 리가 없다고. 네? 왜요? 아, 왜 나는 선을 긋고 있을 뿐인데 왜 사람들이 왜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지? 무지개잖아, 무지개. 어? 아, 나는 그저 선을 긋고 있을 뿐인데 왜 사람들이 막, 어? 깍! 이러면서 Hey, hey, calm down. 어? Calm down. Take it easy. Take it easy. 감사합니다. 진짜 맞박 존니 후리고 싶네? 응? 모니터에 금 같습니다. 아이고, 이런. 응? 네? 근데 이게 랜덤 플레이란 작품명이 되려면 이걸 완성시켜야 돼요. 이게 바로 궁극의 랜덤 플레이. <laughs> 아니 왜 나 그저, 아니 그저 나는 지금 어? 추상화를 그리고 있을 뿐인데 상상력이 너무 뛰어나신 거 아니?
니콜 머리색은 분홍색이야. 그냥 그렇다고.
완벽하다. 소파에 싸버릴 거야. 화장실에서 너무 오래 있기 때문에. 아유, 완성됐어 지금. 작품이 완성됐어 드디어. 드디어 작품이 완성됐어요.
배? 쥐안 씨 일행이.
어! 와이지!
입에 털 낀 거 그리지 마라.
아닌데요? 왜 그런 생각을 하신 거죠?
씨발 또 또 털 그리려고 하네.
<laughs> 아니, 아니 왜? 내가 뭐, 뭐 하려고 그랬다고? 아, 지금 와이즈한테 지금 안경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 지금 씌워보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왜 지금 날 음해하려고 그래 지금. 자, 오해하시는데 그 오해를 불식시켜 드리겠습니다. 와이즈의 입에 있는 이 픽셀의 정체, 와이즈의 억울한 누명 벗겨드렸습니다. 정답 소닉 더 헤지호그. 아, 억울했지 와이즈? 그래서 오늘은 이 부를 이 챕터를 해봤고요. 이 점 오 챕터까지 한 건가? 어, 아무튼 뭐 재밌네요.